비바 시스템스, 중기 추세 재정렬, 지금의 눌림이 끝이 아닐 수 있다. VEEV 리포트. 안녕하세요. 탑트레이더 진로그입니다. 시장의 시선이 겹치는 핵심 구간, 그 안에서 수많은 기술적 신호가 암시하는 흐름과 지지 저항 타점을 캐치하는 것이 수익의 퍼센트와 확률을 바꿉니다. RHYTHMIX는 그 자리를 시각적으로 표현한 차트 기반의 리듬 분석 리포트입니다. 블로그에서 차트와 함께 편리하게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종목 분석을 원하시면 구독 또는 댓글로 요청해주세요. 브이파 차트 설명, 분석 요청 주신 비바 시스템스, VEEV, 엔와이에스입니다. 과거와 현재 동그라미 친 부분이 단기 추세, 노란색, 병합 플러스 상승 추세 지점으로 스윙선, 흰색 또는 중기선, 주황색 부근일수록 확률 및 수익률 높은 타점입니다. 차트마다 파동 텐션과 추세가 있으며 현재 중기 추세, 월파동의 약가속 초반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며 등락이 크지 않은 우상향 박스권 매매 고려됩니다. 단기선 매매 또는 단기선 이탈 시의 상승 매매 또는 단기선 이탈 시의 이백사십에서 이백오십 눌림 매수 고려 타점입니다. 정부 리포트 투자의견. 브이이브이는 AI 기반의 헬스케어 SaaS 모델 확장을 본격화하며 기술적 흐름과 실적 모두에서 강한 구조를 다시 회복 중입니다. 리듬상 중심 지지 구간에서 정배열 흐름이 재형성되고 있으며 과거 반복된 흐름과 유사한 구간에 진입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 주 기대 수익률 플러스 육 점 일 퍼센트 오른쪽 화살표 이백구십육 달러 확률 육십칠 퍼센트. 두 달 기대 수익률 플러스 십사 점 삼 퍼센트 오른쪽 화살표 삼백십구 달러 확률 육십사 퍼센트. 이 년 장기 목표가 플러스 삼십사 점 팔 퍼센트 오른쪽 화살표 삼백칠십육 달러 확률 오십칠 퍼센트. 뇌 요약 summary. 지금은 멈춰있지만 다음 박자는 이미 예열 중입니다. 기술적 지표와 시각적 리듬 모두 다시 수렴되고 있는 구조입니다. 박스 상단 돌파 이후 첫 눌림, 리듬상 확장 전환의 변곡점입니다. 클립 요약 포인트. 일봉 주봉 중심선 지지 확인 후 정배열 재정렬 흐름, 단기선과 엠에이씨디 재확산 흐름 동시 포착, 이백칠십팔 달러 물결표 달러 이백팔십이 구간은 반복적으로 작용된 중심 맥점, 이백구십육 달러 돌파 시 달러 삼백십 이상 기술적 확장 예상, 막대 그래프 V, P, A, R 분석, 시각적 구조 리듬, 구간 시각적 흐름 요약. 파란원 월봉 박스권 상단 돌파 후 첫 눌림 구조 오른쪽 화살표 중심선 지지 중 이백육십 달러, 노란색 원 주봉 볼린저 중단 지지, 정배열 정리 구간에서 재확장 시도 중 오렌지색 원 일봉 이백칠십팔 달러 물결표 달러 이백팔십이 중심선 다중 지지 오른쪽 화살표 재확산 리듬 형성 빨간 원 백이십 분봉 단기선 회복 중 플러스 엠에이씨디 수렴 후 확산 전환 흐름, 오른쪽 화살표 전체 시각적 구조상 확장형 재진입 흐름으로 해석됨. 오른쪽 화살표 이백구십 달러 돌파 시 삼백오 달러까지 열려있음. 올라가는 그래프 리듬 분석, 기술적 지표 리듬, 모래시계 월봉 리듬, 중심선 달러 이백육십 지지 확인 중, 알에스아이 과열 해소, 엠에이씨디 재진입 구조, 밴드 상단 근접 시 눌림 후 재돌파 가능성, 내려가는 그래프 주봉 리듬, 엠에이씨디 회복 초입, 이격도 안정적, 점선 저항 삼백오 점 이 달러, 중심선 이백칠십팔 달러 물결표 달러 이백팔십이 지지선 명확.
알에스아이 오십오에서 육십 구간 상향 재진입 흐름, 스톱워치 일봉 리듬, 중심선 이백칠십팔 달러 물결표 달러 이백팔십이 지지 확인, 볼린저 중단 회복 중, 거래량은 축소, 엠에이씨디 확산 중, 상승 준비 리듬 강조, 한 시 백이십 분봉 리듬, 단기선 정배열 플러스 밴드 확장 초기, 알에스아이 과매수 해소, 엠에이씨디 수렴 후 상승 확률, 체크 표시 반복 패턴, 유사 리듬 구조 과거 육 회 중 오 회 상승 오른쪽 화살표, 평균 플러스 칠 점 팔 퍼센트, 육에서 팔 거래일 내 도달, 본주머니 재무 흐름, 지표 수치 핀 해석 코멘트, 에프와이 이십오 큐원 revenue 육백오십 점 육 달러 M, 플러스 십일 점 육 퍼센트, 안정적 성장률, SaaS 확장 기반 견고, Net income, 이피에스 백육십일 점 육 달러 M, 일 점 일오 달러 예측 상회, 수익성 동반 개선 흐름, 에프와이 이십오 이피에스 guidance 사 점 칠칠 달러 물결표 사 점 팔사 달러 상향 유지, 성장 안정성 확보, 고객 유지율 백이십사 퍼센트 upselling 강세, 기존 고객 충성도 우수, gross margin 칠십삼 점 일 퍼센트 SaaS 기업 평균 상회, 고효율 유지, 신문 뉴스 ampersand 리스크 요약 핀 VEEV AI 헬스 신제품 발표, 대형 제약사와 파일럿 계약 체결, 핀 씨알엠 플러스 엘엘엠 통합 확대, 미국 유럽 병원 시스템 내 도입 확대, 주의 경쟁사, 세일즈포스 헬스와 기술 격차 축소, 주의 데이터 보호 규제 강화에 따른 추후 비용 리스크 존재, 과녁 명중 전략 시나리오 플러스 시뮬레이터 작은 파란색 마름모 entry zone 이백칠십팔 달러 물결표 이백팔십이 달러 오른쪽 화살표 중심선 기반 반복 지지 구간 확률 육십구 퍼센트. 과녁 명중 target zones 일 차 목표 이백구십육 달러 확률 육십칠 퍼센트, 이 차 목표 삼백십구 달러 확률 육십사 퍼센트, 장기 목표 삼백칠십육 달러 확률 오십칠 퍼센트, 금지 stop loss or 대응 달러 이백칠십삼 이탈 시 박스권 하단 복귀로 방향성 약화 오른쪽 화살표 거래량 감소 동반 시 빠른 대응 필요. 올라가는 그래프 전략 시뮬레이터 분석, 동일 구조 반복 시 십 회 중 칠 회 성공, 평균 플러스 칠 점 일 퍼센트 수익, 육에서 팔 거래일 내 목표가 도달 확률 칠십 퍼센트대. 무지개 전망, 리듬은 흐름을 그리기 전 멈춘 듯 조용히 정리됩니다. 지금의 눌림은 추세를 위한 준비일 수 있습니다. 비바 시스템스는 기술보다 흐름을 먼저 움직입니다. 다음 진입 구간이 예고 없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